지난달 백악관에서 벌어진 파국회담 이후 2주 만에 미국과 우크라이나의 종전회담이 중대 분수령을 맞았습니다. 오늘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양국의 고위급 당국자가 만나 다시 협의를 시도하는데요. 이 종전과 광물 협상 등을 놓고 어떤 논의가 오갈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한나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백악관에서 만난 미 우크라 양국 정상은 종전 협상에 이견을 좁히지 못하고 설전을 벌였습니다.
Maybe President is right about this document and other, but this document is not enough.
But you don't have the cards. But once we sign that deal, you're in a much better position. But you're not acting at all thankful.
당시 미국이 제안한 광물협정 초안에 우크라이나가 요구한 안보 보장 등이 빠지면서 협상은 결국 불발됐습니다. 백악관 파국회담으로 어수선했던 양국 관계가 2주 만에 봉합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양국 협상단은 현지 시각으로 오늘 사우디아라비아 제다에서 만나는데 마코 루비오 미 국무장관과 우크라이나 대통령 비서실장 등이 참석합니다. 현지에 도착한 젤렌스키 대통령은 회담에 직접 참석하지는 않고 무함마드 빈 살만 왕세자와 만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회담에선 종전과 광물협정 관련 논의가 진행될 전망인데 트럼프 대통령은 좋은 결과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러시아 역시 우크라이나가 평화 의지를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며 미국은 이번 회담에서 그 의지를 보고 싶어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종전 분수령이 될 이번 회담에 귀추가 주목되는 가운데 월스트리트 저널은 미국과 중국이 오는 6월 미국에서의 첫 정상회담 개최를 논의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MBN 뉴스 이한나입니다.